카준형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질문을 받는데요. 저희 그 랭글러에도 중립주차 기능이 있냐고 전화를 많이 받습니다. 이제 우리나라처럼 주차장이 좁은 지역에서는 차를 막게 되면 앞뒤로 밀어야 빼줄 수 있지 않습니까? 이제 복잡한 아파트라든지 일반 빌라, 상가 같은 데서는 꼭 필요한 기능이 중립주차 기능입니다. 그래서 제가 랭글러 중립주차 기능을 간단하게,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자, 오른쪽에 피알엔디 기어봉이 있습니다. 그러면 요 기어봉의 중립, 자, 피알엔 중립 뉴트럴에 놔두시고요. 왼쪽에 이륜, 사륜 변속기 모드가 있습니다. 여기서 자, 사륜 auto, part-time, 그 다음에 중립, 뉴트럴. 요 계기판 보시면 N이라고 뜹니다. 요렇게 N이라고 뉴트럴이 뜨고요. 글자가 나와요. 경고, 주차 중에도 차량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요 말이 뜹니다. 요게 중립이 됐다는 기능이에요. 그럼 다시 보시면 이 상태에서 그냥 파킹 놔두고 시동 끄고 그리고 내리셔서 네, 이제 차 문을 잠그고 네, 보통 저희가 이렇게 하면 이제 중립 주차 기능이 완성됐고요. 네, 그리고 앞으로 살짝 밀어보겠습니다. 네, 차는 이렇게 슬슬 밀립니다. 보시죠? 다시 내가 문을 잠그고 탔다. 그럼 다시 또 시동을 거시고 자, 피알엔 중립 놔두셨죠? 그리고 요것도 이 왼쪽 기어도 중, 뉴트럴에 가 있는데 다시 올리고 그러면 사륜 파트타임, 사륜 high auto, 이에이치 auto, 그 다음에는 뭐 P 놔두시고 D 놔두시고 출발하시면 되고요. 기능은 되게 간단합니다. 제가 직접 랭글러를 지금 오너로서 타면서 불편한 거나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 올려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어? 네. 아이고. 어, 어 받아줘, 받아줘. 어, 아야. 지금 너무 세게 여기 경사가 져가지고 밀었더니 그냥 훅 밀려.